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사 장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챕터 사 일반 벡터 공간인데요. 어, 저희가 삼 장에서는 유클리드 벡터 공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유클리드 벡터 공간이라는 것은 저희가 굉장히 익숙한 이 차원 평면, 삼 차원 공간에서 어, 크기와 방향이 있는 그 개체, 객체 또는 물체, 그거를 벡터라고 우리가 정의를 하고, 그 벡터들이 이 차원 평면인 삼 차원 공간 안에서 어떤 성질을 보여주는지, 어떤 특성을 보여주는지, 그거, 그거에 대해서 뭐 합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스칼라 곱을 하면 어떻게 변하는지, 내적을 하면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그 공간 안에서, 주어진 공간 안에서 벡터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어떤 성질을 가지는지를 살펴본 게 어, 어, 유클리드 공간에서 벡터를 본 건데요. 그럼 사 장에서 일반 벡터 공간은 뭘 해볼 거냐면, 벡터가 아니고 뭔가 다른 제삼의 알지 못하는 어, 어떤 물체들을 가지고 유클리드 공간에서 가졌던 그 벡터들이 가졌던 성질을 이 벡터가 아닌 이 개체들이 똑같이 만족을 한다고 한다면 그 객체들을 다 모아서 모아서 모은 집합들을 하나의 공간으로 보자 라는 접근이 지금 사 장에서 해보려는 시도입니다. 자, 사 장에 한번 절을 한번 보시면 뭐 실벡터 공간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이 절에는 뭐 부분 공간, 생성집합, 선형 독립, 뭐 또는 일 차 독립, 그리고 좌표, 기저, 차원, 뭐 이런 어, 생소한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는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사 장의 내용이 선형대수 분량이 제일 많은 그 챕터 중에 하나로 분류가 됩니다. 자, 그러면 사 장 일 절 실벡터 공간부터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실벡터 공간인데요. 우선 실벡터 공간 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떤 모르는 제삼의 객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어떤 어, 물체들을 모아서 이 물체들을 연산을 해보고 어, 어, 덧셈을 해보고 뭐 스칼라 곱을 해보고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벡터에서 했던 그런 연산들을 다 해봤을 때 다 만족한다. 그럴 때 이게 어, 벡터들의 모임인 것처럼 간주하자 라고 하고 그걸 벡터 공간이라고 하자 라고 이제 이름을 줍니다. 근데 거기에 실이라는 걸 붙였는데요. 실은 실수입니다. 실수, 실수.
그러니까 나중에 가보면 복소 벡터 공간이라는 것도 있고 뭐 실수로 이루어진 실벡터 공간이 있는데, 여기서는 어, 복소수를 배제하고 모든 건 이제 실수와 연관된 어, 그런 성질들을 보이는 그런 벡터들, 벡터들의 모임 또는 벡터들처럼 행동하는 것들의 모임을 어, 정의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정의. 어, V라는, 어, 대문자 V라는 것을 하나의 집합이라고 생각하고요. 집합은 간단하죠. 모임을 가지면은 그걸 집합으로 볼 수 있죠. 그게 어, 원소가 뭐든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는 반드시 벡터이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V를 하나의 집합으로 생각하고요. 이 플러스라는 이 기호를 하나의 연산 operation으로 정의를 합니다. 어떻게 정의하냐면 이 집합에 있는 V라는 집합의 곱집합에서 곱집합에서 V의 자신의 집합으로 대응하는 하나의 음, 함수, 연산도 하나의 함수죠. 그죠? 또는 연산 함수로 정의를 하고요. 이거를 자, V 곱하기 V라는 V cross V라는 곱집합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그 이차원 평면 엑스와이 평면의 한 점이 뭐 x, y, a, b 이런 식이잖아요. 순서쌍, 순서쌍들의 모임을 곱집합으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음, 예를 들어 엑스와이 평면을 알투라고 우리가 보통 하잖아요. 그죠? X축에 있는 모든 수를 다 모으면 그게 실수와 같고, 그리고 Y축에 있는 실수들을 다 모으면 그것도 또 실수 집합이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곱집합을 한, 해놓으면 cross로, cross product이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표현한 게 X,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엑스와이 평면 전체를 얘기합니다. 이게 여기서 곱하기라 하는 거는 어, 순서쌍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X, R 곱하기 R이라는 집합, 집합이라 생각할 수 있고요. 집합 또는 엑스와이 평면 전체를 R 곱하기 I라고 생각하는 거고, 원소들은 뭐 A, B 이런 형태잖아요. 그죠? 또는 X, Y 아니면 일, 이 뭐 구체적으로 그런 것들, 이런 순서쌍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을 곱집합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왼쪽으로 돌아와서 V 곱하기 V라는 이 곱집합의 원소는 순서쌍이라고 했으니까 V에 있는 원소 하나, 여기는 꼭 벡터라고 생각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요런 원소, V 안에 들어가 있는 원소 U 이렇게 화살표된 요런 원소와 V 안에 있는 또 다른 원소 V의 화살표 요런 원소 두 개의 순서쌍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치 A, B처럼. 그러니까 한 요 곱집합에 있는 요런 순서쌍 하나가 하나의 원소입니다. 하나의 원소. V에서 하나 뽑고 V에서 하나의 뽑아서 쌍으로 만든 게 요게 하나의 원소입니다. 요런 하나의 원소가 정해지면 정해지면 이 원소가 어디로 대응되냐면 이 원소 V 안에 있던 이 원소와 요 원소를 더하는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 요렇게 플러스로. 그리고 또 하나의 연산 곱하기라는 연산을 정의를 하는데요. 이걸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실수와 위에서 주어진 V라는 집합의 곱집합에서 V라는 집합이 원소로 대응되는 하나의 함수, 예, 또는 연산, 함수 또는 연산인데요. 네, 이거를 구체적으로 실수 R에 속하는 실수 하나, 하나를 정하고 V라는 집합에 속한 원소 하나를 정해서 순서쌍으로 이렇게 정해지면 그게 어디로 대응되냐면 이 V, 요 원소에다가 실수 K를 곱하는, 우리가 흔히 곱하는 스칼라 곱 있잖아요. 이 연산을 정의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위에서, 위에서 정의한 첫 번째 덧셈, 요 덧셈이라는 V집합 위에서 정의된 연산을 U와 V의 합이라고 부르고요. Addition. 그리고 두 번째 점 곱하기로 정의된, 그러니까 R 곱하기 V의 곱집합에서 V라는 이 집합으로 대응된 함수 또는 연산을 어떻게 부르냐면 스칼라 곱이라고 부릅니다. 또는 스칼라 뭐 multiplication, 스칼라 multiplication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연산을 두 개를 정하고요. 이렇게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수학과에서는 구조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정의를 하거든요. 우리가 보통 실수에서 실수들의 덧셈을 정하잖아요. 그러니까 실수 두 개를 뽑아가지고 그게 플러스라는 덧셈이라는 것을 정의를 한, 해놓고 또 곱셈이라는 것도 정의를 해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덧셈에 대한 항등원, 덧셈에 대한 역원, 곱셈에 대한 항등원, 곱셈에 대한 역원들이 튀어나오게 되고 그 그런 연산을 가지고 실수 전체에 대한 구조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게 이제 수학과에서 많이, 특히 이제 대수학에서 많이 하는 작업들인데, 그러니까 수학을 전공하지 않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구조를 정의하고 연산을 정의하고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아무튼 한번 해보, 따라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덧셈이라는 이 집합 V 위에서 덧셈이라는 연산, 곱셈이라는 연산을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잘 정의를 하고, 이 정의를 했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이 V 안에 있는 임의의 원소, V 안에 있는 임의의 다른 원소를 두 개를 뽑아서 덧셈을 하면 이게 여전히 이 두 개의 원소를 합한 게 여전히 V 집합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연산의 성질을 정의했을 뿐만 아니라 V라는 집합은 V라는 집합은 덧셈이라는 연산에 대해서 대하여 닫혀 있다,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닫혀 있다. 우리가 보통 실수 두 개를 뽑아서 더하면은 또 다른 실수가 나오죠. 복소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실수의 집합은 덧셈에 대해서 닫혀 있다라고 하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이 곱셈에 대한 곱셈이란 연산 자체도 V란 집합의 임의의 원소에다가 원소에다가 실수 하나를 실수 하나를 취해서 요 순서상 연산을 곱셈이라는 연산을 통해서 만들어진 요런 원소, 또 다른 원소는 여전히 V 안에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V라는 집합은 V라는 집합은 곱셈이라는 연산에 대하여 역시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연산이 정의가 되었으면 어, 여덟 개 성질을 만족을 해야 된다는 조건을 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U, V, W 원소 세 개의 V라는 요 집합 안에 있는 임의의 원소, 임의의 원소 세 개, 어떤 원소 세 개를 뽑든지 간에 아래 여덟 개가 만족해야 되는데요. 그리고 실수 K와 M이라는 어떤 실수를 뽑더라도 만족해야 되는 여덟 가지 성질이 뭐냐면, 첫 번째, U라는 원소와 V라는 원소를 더하는 거는 V라는 원소와 U라는 원소를 더한다. 예, 이렇게 덧셈에 대해서 교환 법칙이 성립해야 된다라는 게 이 덧셈은 위에서 정의된 이 덧셈입니다. 교환법 덧셈에 대한 위에서 정의된 덧셈이라는 이 연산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 일단 성립해야 됩니다. 덧셈을 어, 이런 순서로 하던 반, 순서를 바꿔서 덧셈을 하던 그 결과는 똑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원소에 대해서. 자, 그리고 두 번째 어떤 성질이 만족해야 되냐면 U라는 벡터와 아, U라는 원소와 이 원소와 V라는 원소를 먼저 더하고 W라는 원소를 나중에 더한 결과나 V라는 원소와 W라는 원소를 먼저 더하고 U를 나중에 더한 결과는 같아야 된다. 이거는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덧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죠. 자, 삼 번. 세 번째는 또 뭐냐면 어떤 임의의 어떤 원소를 뭐 위에 다시 한번 써보죠. V라는 집합에서 하나를 뽑으면 뽑았을 때, 찾았을 때 영이라는 이런 원소가 V 안에 반드시 존재해야 되는데 어떤 성질을 만족하면서 존재해야 된다면 그 U와 영이라는 이거를 위에 정의된 덧셈을 하면 그대로 U가 되어야 되고 또 순서를 바꿔서 영과 U라는 것을 더하면 마찬가지로 U가 되어야 된다. 이게 마치 덧셈에 대한 항등원을 얘기하는 거죠. 지금 이렇게 하나하나 해 나가는 걸 보면 왠지 실수 위에서 덧셈의 성질을 그대로 얘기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덧셈에 대한 항등원, 우리 실수 위에서 덧셈에 대한 항등원이 영이죠. 그죠? 덧셈에 대한 항등원이 이렇게 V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말이고요. 그리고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어, V라는 집합에 어떤 임의의 원소를 이렇게 딱 뽑든지 간에 그 원소의 역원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역원, 역원을 마이너스 U 벡터의 역원은 마이너스 U 벡터라고 표현을 하고, 역원이기 때문에 덧셈에 대해서 더하면 순서를 이렇게 바꿔서 더하면 항등원이 나와야 된다. 이거는 역원, 덧셈에 대한 역원이 존재한다 라는 얘기고요. 다음 오 번은 이제 스칼라 곱에 대한 성질을 또 줍니다. U 벡터와 V 벡터라고 해도 되고, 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V라는 집합에 임의의 두 원소를 가져와서 U에서 정의된 덧셈이라는 것을 덧셈이라는 연산을 통해서 더했다라고 생각해도 되고요. 거기다가 K라는 실수를 곱한다. 이 곱셈입니다. 위에서 정의된 요 곱셈. 곱하면 이게 각각의 각각의 U와 V에 곱하게 된다. 이것과 같다. 이 성질을 만족한다. 이게 마치 마치 이제 실수에서도 곱셈에 대한 분배 법칙이죠. 또는 곱셈의 분배 법칙 또는 분배 법칙이라고 그냥 생각해도 되고요. 분배 법칙, 분배 법칙을 나타내는 거고, 육 번, 여섯 번째 성질은 실수의 두 개의 합과 V를 이제 곱하면 여기 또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이 이렇게 성립해야 한다 는 조건을 제시합니다. 여기는 이제 어 말하자면 실수의 분배 법칙이고 여기는 벡터의 분배 법칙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벡터의 벡터의 분배 법칙. 칠 번, 칠 번은 어떤 실수에다가 이 임의의 벡터와 실수를 곱한, 여기 이제 곱셈은 우리 실수의 곱셈처럼 점을 찍지 않고 이렇게 생략하면 실수의 곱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 결과가 실수 두 개를 먼저 곱하고 나중에 벡터를 곱한 거랑 같다. 아, 네. 이건 이 성질은 앞에서 유클리드 공간에서 유클리드 벡터, 유클리드 공간에서 벡터를 공부할 때도 이 성질을 만족했죠. 똑같이 여기서도 이런 성질을 만족해야 한다라는 조건을 제시하고 있고요. 이것은 말하자면 실수의 결합 법칙 또는 어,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이 되겠죠. 그죠? 곱셈에 대한 결합 법칙. 그리고 마지막 성질이 뭐냐면 이 임의의 어떤 원소 V라는 large V라는 집합 안에 있는 임의의 원소에다가 일이라는 실수를 곱하면 항상 그대로 그 원소 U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일종의 곱셈에 대한 항등원이 있어야 된다. 곱셈에 대한 항등원 또는 우리가 흔히 실수에서는 곱셈에 대한 항등원을 단위원이라는 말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곱셈에 대한 항등원 아니면 단위원 같은 말입니다. 요, 요렇게 여덟 개 성질을 만족하면, 그러니까 요런 이런 두 가지 연산을 주어졌고, 요 V란 집합을 있는 원소를 가지고 어, 할 수 있는 두 가지 연산을 잘 정의가 되어 있고, 그 연산을 가지고 이렇게 여덟 가지 성질을 쭉 연산을 해보니 다 만족하더라 라고, 만약에 우연히 다 운이 좋아서 다 만족하더라 라고 한다면, 그럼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 V라는 집합을 플러스의 연산에 대해서 그리고 곱셈, 덧셈의 연산, 곱셈 연산이 잘 정의가 되었고, 그리고 위에 여덟 가지가 다 만족하는데, 그게 좀 전에 K 여기 곱셈이 스칼라 실수를 곱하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V라는 원소를 가지고 여기서 다양한 연산을 했지만 V 안에 있는 V 집합 안에 있는 원소뿐만 아니라 어, 실수도 여기도 개입이 됩니다. 그죠? 실수도 등장을 하죠. 일, K, M 이런 거 실수 등장합니다. 그, 그런 실수는 어디서 가져왔나요? 실수 집합에서 가져왔죠. 그죠? 요렇게 기호를 쓰고 notation을 쓰고 요거를 벡터처럼 구동하더라. V라는 집합 안에 있는 원소들이 마치 벡터의 성질을 다 보여주더라. 그래서 V라는 집합을 벡터 공간이라고 하자. 벡터 공간, 벡터들이 움직이는 그런 공간이잖아요. 그죠? 벡터들이 움직이면 벡터들의 성질이 다 만족하니까, 그러니까 V라는 집합 자체를 하나의 공간을 생각하고 그걸 벡터 공간이라고 하자라고 하는데, 여기에 실수가 같이 개입됐기 때문에 실벡터 공간이라고 하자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이거, 이것을 vector space라고 부릅니다. 자, 여기까지 괜찮으시죠?